자, 너네 이름 정하기.
이름 정하기, 이름 정하기.
대박이 아니었냐고? 어, 너네 대박이 괜찮아? 꿀? <laughs> 자, 요 친구입니다. 아주 귀엽게 생겼죠? 아주 그냥 똥실하니. 아, 얘 이름 뭘로 하지? 이러다가 돼지박쥐 같아 이래가지고 돼지박쥐? 대박이? 이래서 대박이가 임시로 된 거야. 일단 임시로 돼지박쥐 대박이가 있고요. 되게 많은 이름을 가져왔어. 어지간히 마음에 안 들었나 봐. <laughs> 루나, 달 라티노. 이거는 재미없다. 탈락. 하비, 하체 비만 같아요. 탈락. 하튜. 아, 매력 없어. 탈락. 박텐더. <laughs> 박쥐 바텐더에서 박텐더. 박텐더 귀엽다, 야. 어? 하리보. 그냥 하리보 젤리 닮았어. 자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은 탈락이에요. 절대 안 돼. 되겠냐예요.
솔직히 대박이가 압도적인 존재감이 나와서 우울해짐.
<laughs> 그치? 좀 개쩔긴 해. 어. 대박이가 좀 쩔긴 해. 이거 듣고 사장이 하린님 진짜 돼지박쥐로 하시게요? 그러면 더 좋은 이름을 주시던가요? 했는데 더 이, 좋은 이름이 안 나왔어. 적어도 대박이의 이름을 영어로 바꿔서 피그벳 하자고? 개돼지는 안 돼요. <laughs> 밤피르랑 피그에서 밤피그 어떠신가요? 걔들 그냥 근데 너네 이제 너네가 돼지라는 걸 인정하는 거지? <laughs> 꿀. <laughs> 꾸익.
대박이 싫다더니 돼지 연관해서 넣는 게 좀 슬퍼졌어요.
<laughs> 그래, 너네 돼지 싫다는 거 아니었어? 근데 왜 자꾸 돼지가 나와? 아, 진짜 이름, 이름 정하는 게 진짜 너무 어렵다니까. chatgpt? 기다려봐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여기에 이제 이미지 넣어도 되는 거잖아, 그치? 이 그림에 어울리는 이름 지어줘. 오, 너무 고급스러운데? 이 사랑스럽고 고풍스러운 뱀파이어 고양이 캐릭터야? 얘 고양이였어? 박쥐인데? 일단 박쥐였는데? 자, 나온 게 미뇽 드 뱀피르, 모노쥬 백작, 핑크 드라큘라. 개짜친다. 좀 더 <laughs> 하찮고 <laughs> 귀여운 이름으로 부탁해. 이왕이면 두 글자나 세 글자.
자, 뱀냥이, 뱀파이어랑 고양이. 근데 얘는 너무 그렇고 뱀쭈? 쭈베기? 돼지랑 <laughs> 박쥐랑 고양이를 섞어서 <laughs> 이름 만들 수 있어? 야, 되냥쥐, 냥쥐지, 쥐되냥, 쭈냥지, 용지쥐, 돼지 부르기도 힘들다, 씨. 좀 더 <laughs> 부르기 쉬운 이름으로. 야, 잠깐만. 쥐지는 안 돼. 챗gpt 미친놈아, 그건 안 돼. 야, 돌았냐? 미쳤어? <laughs> 에이아이가 미쳤는데? 그건 안 돼. 얘 잘 못 만드는 것 같아. 너 나가. 너 필요 없어. 그러면은 하린이는 물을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다 먹어가지고. 투표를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 아! 얘들아, 너네 <laughs> 대박이 싫다며. 결국 니네도 좋았던 거야. <laughs>
자, 지금부터 너희들은 대박이.
나는 기회를 주었다.
솔직히 돼지박쥐 할래 햄 할래 하면 돼지박쥐 하지. 그래도 박쥐잖아.
햄 아니라고, 몽블랑이라고. 자, 이제부터 너네 이름은 대박이야. 축하해. 로또도 대박 나고 다 대박 났으면 좋겠어, 얘들아. 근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부이, 부이, 꾸익은 좀. <laughs>
이 방송엔 사람이 없네.
진짜 놀랍게도 사람이 없음. 일단 나부터 사람 아니야. 그스그청이라고 이제 너네도 아니야. 대박이들. 아, 이름 잘 지었어. 귀여워. 대박이들 귀여워.